반갑습니다. 저는 숨은 세력 매집의 순간을 꼭꼭 짚어드리는 매니저 신호입니다. 자, 캣인어독스 지금 차트를 좀 살펴보겠고요. 자, 지금 한 며칠 동안의 거래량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좀 높아져서 들어올 줄 알았는데 오늘 같은 경우 거래량이 좀 많이 안 붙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횡보세를 계속해서 그려나갈지는 좀 관건입니다. 지금 현재 이 자리를 잘 버티고 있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라고 생각 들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시장의 안정성과 좀 관심을 많이 받고 좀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야지만이 캣인어독스가 지금 앞에 전고점을 분명히 뚫어줄 거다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지금 전체적인 알트코인의 시장이 그렇게 원만한 시장으로서 흘러갈지는 좀 두고 봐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월에 이제 트럼프가 집권을 함으로써 거기에 따른 친암호화폐 정책이 나오겠죠. 거기에 따른 분위기로서 다시 한번 알트코인의 시장을 한번 이렇게 떠들썩할 거다라고 분명히 저는 예측은 하는데, 지금 자리에서 계속해서 이번 주 중에는 한 번 정도 거래량이 조금 나와주면서 좀 위로 올라가는 듯한 그런 모습은 좀 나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계속해서 이 자리에서만 맴도는 거는 고래 세력의 매집이 아닌 그냥 시장의 관심을 조금 못 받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밖에는 안 보여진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심스럽게. 하지만 캣인어독스를 제가 방송하는 또한 이유는 뭐냐면, 이제 국내 거래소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밈코인의 열풍은 아직 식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관심을 완전히 외면을 받는다는 건 뭐냐면 시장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코인 시장의 밈코인 같은 경우는 실제로 살아 움직이는 생물이라고 이렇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이제 아이피오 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기도 하지만 제가 우려하는 건 뭐냐면 다른 밈코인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관심사항에 있어서는 어떤 특별한 호재도 없이 계속해서 이제 기대감만을 갖는다는 건 지루한 행보만을 결국에 이뤄낼 수밖에 또한 없다. 그리고 국내적 정세 또한 지금 맞물려 있다라고 저는 바라봐집니다. 하지만 캣인어독스 분명한 거는 지금보다도 상승의 폭을 이어가면서 위에 전고점을 분명히 돌파할 거다. 하지만 그게 일월이 될지 그 이유가 될지는 장담할 수 없겠으나 계속해서의 상승세의 모습을 폭을 좀 높여간다라면 지금보다는 훨씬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지켜보는 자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탈이 발생할 경우에는 과감하게 매수적 관점으로서 들어가서 담아가자, 저는 그렇게 전략으로 내세우고 싶습니다.
우리 홀더분들을 위해 반드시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릴 수 있는 핵심 전략을 위한 검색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현재 투자하는 코인에 대해 매수하는 타이밍을 잘 모르는 이런 애로사항을 쉽게 해결할 수 있게 매수 신호로 바로 알려드리는 최근 업그레이드 시킨 검색기입니다. 복잡한 이동평균선, 뭐 볼린저 밴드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어요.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매매가 가능하고요. 또한 검색기가 세력 매집 신호를 알아서 모두 포착해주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안내해 줄 겁니다. 참고로 최근에 거래량 높았던 종목들 검색기로 포착을 해서 수익 실현한 제 수익 사진이니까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유명 트레이더들 지표들 전부 분석해서 제가 직접 만든 적중률 정말 높은 검색기니까 여러분들 한번 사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안내 번호로 숫자 오라고 남겨주세요. 적중률을 전 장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적게는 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안겨드릴 것입니다. 참고로 선착순 삼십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 서둘러 주시고요. 꼭 믿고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의 주목을 받는 건 비트코인의 가격이 되겠죠. 그 아래 이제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의 활황에 맞춰서 점진적인 상승의 폭을 어느 정도 이어갈지에 대해서 궁금증도 자아내고 있습니다만, 이거는 시장 여파에 따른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간을 두고 좀 지켜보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무작정 느낌적으로만 다가서지 말고요. 비트코인이 빠지는 경우에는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 또 시장의 반응으로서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때를 노리기 위해서 캣인어독스 이와 같은 종목들은 미리미리 담아놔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일 월이 지나서 어느 순간은 지금보다도 저점을 다지고 우위에 있을 거다라고 저는 예측을 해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분명한 건 지금 이 자리에서 이탈이 나왔을 때는 꼭 매수적 관점에서 분할 매수 꼭 들어가셔라, 저는 얘기를 드리겠고요. 지금의 자리에서 무엇보다도 망설이지 마시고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결국에는 수익으로서 안겨다 드릴 그런 시간이 곧 다가올 것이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안 되신 홀더분들께서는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또한 감사드립니다.